가을은 비움 속에서 충만을 배우는 계절입니다. 새로운 계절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여름은 유난히 길고 뜨거웠습니다. 아직 낮에는 열기가 남아있지만 그 틈 사이로 서늘한 바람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밤 공기는 조금씩 시원해지고 아침의 햇살도 달라졌습니다. 부드럽고 따스한 빛이 창가로 스며들어 우리를 깨웁니다. 가을은 언제나 우리에게 특별한 감정을 줍니다. 더위 속에 숨어있던 바람이 불어오고 하늘은 점점 높아지고 들판은 풍경을 달리합니다. 풍요로움과 동시에 비워내는 계절. 채움과 내려놓음이 공존하는 시간이 바로 가을입니다. 이 계절은 우리에게 다른 관점을 선사합니다. 봄의 설렘도 여름의 뜨거움도 아닌 고요한 성찰과 감사가 자리하는 시간입니다. 마치 긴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듯한 안도감과 평온함이 가을에는 있습니다. 오늘은 발원문 전체를 낭독하기보다는 라디오처럼 담담히 풀어가는 이야기와 함께 마지막에 짧은 기도문을 나누려 합니다. 편히 들으시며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가을은 삶의 리듬을 바꾸어 줍니다. 봄에는 시작이 있고 여름에는 열정이 있으며 가을에는 수확이 있습니다. 우리가 흘린 땀과 노력, 마음속에 염원이 서서히 결실을 맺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수확이란 단순히 많이 거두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예상보다 적을 수도 있고 때로는 전혀 다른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배운 것들입니다. 씨앗을 심으며 품었던 희망, 물을 주며 기울였던 정성, 비바람을 견디며 키운 인내심, 이 모든 것이 진짜 수확입니다. 가을은 단순히 풍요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잎이 떨어지고 나무는 비워집니다. 겉으로는 사라지는 듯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새로 움트기 위한 힘이 자라고 있습니다. 잎을 떨어뜨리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생명력을 위한 선택입니다. 추운 겨울을 견디기 위해, 봄에 더 싱그러운 잎을 틔우기 위해 나무는 지금 무엇을 놓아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처럼 채우려 애쓰기보다 비워낼 때 참된 충만이 찾아온다는 지혜가 가을 속에 담겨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내려놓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오랫동안 품어온 걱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 대한 원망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스스로를 책망하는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잠시 내려놓아 보세요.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처럼 살며시 놓아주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내려놓는다고 해서 그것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경험은 교훈으로 남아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앞으로 나아갈 힘이 되어줍니다. 비워낸 자리에는 반드시 새로운 기운이 들어옵니다. 가을의 바람은 차갑지만 동시에 상쾌합니다. 묵은 마음을 거두고 나면 그 상쾌함이 우리 안에도 들어올 것입니다. 가을의 들판을 떠올려 봅니다. 여름 내내 농부들이 흘린 땀이 나달이 되어 고개 숙인 벼 이삭 속에 담겨 있습니다. 벼 이삭은 무겁게 고개를 숙이고 있지만 그 모습에는 겸손함과 충만함이 함께 있습니다. 이 곡식을 바라보면 깨닫게 됩니다. 충분히 애썼으니 이제 쉬어도 된다. 맺을 것은 맺었고 놓을 것은 놓아도 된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합니다. 아직 이루지 못한 것들만 바라보며 이미 해낸 것들은 쉽게 잊어버립니다. 잠시 지금까지 견뎌온 길을 돌아보세요. 얼마나 많은 순간들을 이겨냈고 얼마나 많은 도전을 넘어왔는지를 말입니다. 그 모든 노력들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지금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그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쌓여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모습으로, 때로는 예상보다 늦게 나타날 뿐입니다. 진심으로 애쓴 것들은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돌아옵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스스로를 다그치지 말고 부드럽게 숨을 들이쉬며 잠시 멈춰서 보세요. 충분히 잘해왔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이런 자기 위로를 나약함이라 여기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입니다. 자신의 노고를 인정하고 자신의 가치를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뜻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계절이 우리 마음대로 바뀌지 않듯 인생 또한 우리 계획대로만 펼쳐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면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오고 인연 따라간다. 가을이 오면 잎이 물들고 겨울이 오면 눈이 내리듯 우리의 즐거움과 슬픔도 머무르다가 흘러갑니다. 이런 무상함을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것이야말로 희망의 근거입니다. 괴로움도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지나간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소중한 순간들이 더욱 빛나 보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억지로 잡아두려 애쓰지 마십시오. 떠나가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보내주세요. 그렇게 할 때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 빈 공간에 새로운 평화가 자리하게 됩니다. 이제 함께 짧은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고 천천히 따라 해보셔도 좋습니다. 새로운 계절을 맞이합니다. 내 마음의 근심을 내려놓고 평온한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 내 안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지혜와 자비가 자리하기를 바랍니다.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 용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족의 건강이 지켜지고 사랑하는 이들의 앞길이 밝아지기를 바랍니다. 곁에 있는 이들이 모두 평안하고 멀리 있는 이들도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가을 바람처럼 상쾌한 기운이 내 삶에 머무르길 바랍니다. 새로운 계절의 기운이 내 마음과 몸을 정화하고 더욱 맑고 순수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기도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중생과 함께 나누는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 새로운 계절, 가을의 시작에 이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는 함께 소중한 시간을 나누었습니다. 각자 다른 공간에서 다른 상황에서 계시지만 같은 마음으로 이 순간을 함께 했습니다. 다가올 가을에는 더 많은 평온과 더 많은 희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기도문이 당신의 삶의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빛이 이어져 내일도 모레도 늘 당신을 따뜻하게 감싸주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상의 모든 중생들이 건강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사람뿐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평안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계절의 시작. 모두에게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기도문을 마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